정리하고 이 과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PT는 자기개발 사이클 과정을 거쳐서 성장합니다. 발표에 대한 필요, 욕구, 의지 등이 생기면 성장의 태도가 형성된 셈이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수업도 듣고 자료도 읽고 하면서 지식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많은 지식이 있다고 바로 PT가 되진 않죠. 그래서 아는 것과 할 수 있는 것은 다릅니다. 이 다름을 구별하지 못하면 지식의 덫에 빠지고 맙니다. 그 덫에서 나오려면 연습해야 되죠. 연습하다 보면 강약점을 알 수가 있죠. 이때 코칭과 피드백이 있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아마 best practice에 선정된 분들은 이번 과정이 코칭을 수반한 연습의 시간이었을 겁니다. 그 후 강점은 강화되고 약점은 개선되겠죠. 그리고 더 잘하고 싶다는 또 다른 태도가 형성되면서 선순환될 겁니다. 즉, 발표를 잘 하시려면 이렇게 자기개발의 각 단계를 거치셔야 합니다. 전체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프레젠테이션, PT는 뮤지컬과 같습니다. 노래, 춤, 연기, 음악, 조명 등 여러 요소가 조화롭게 어우러져야만 하나의 공연이 되듯이 PT 역시 목적, 내용, 청중이라는 이 3요소를 바탕으로 구조, 내용, 전달이란 영향력이 조화롭게 어우러질 때 하나의 프레젠테이션이 될 겁니다. 한꺼번에 하려고 하면 부담되실 거예요. 작은 것 하나씩 실천하십시오. 혼자 다 하려고 하면 부담되실 겁니다. 동료와 같이 하시면 됩니다. 때론 저희 같은 전문 코치도 도와드릴 수 있겠죠.